댕댕이 앞발 쿵쿵거리며 기다리는 상현.
어, 안녕하세요.
눈을 어디다 둘지 몰라요, 지금.
커피 드세요? 좋아하세요?
아, 네.
예의 바른 댕댕이롤세.
아니 왜 커피를 이 돌려서 마셔요? 우리 누나 그렇게 나이 많지 않다고요.
그래.
아, 전 상현이라고. 김상현. 예은, 예은, 네, 예은 씨? 예은.
댕댕이 언어장애 발생하고
목걸이가 예쁘시네요.
뚝딱거리며 노룩 칭찬. 숙소로 들어간 댕댕이와 고양이.
오셨나봐요. 그냥 구경하면 되나?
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처음 뵙겠습니다. 한번 둘러보세요. 저희 그래서 여기 주방이랑 그리고 냉장고도 꼭 열어보세요.
누나 놓치면 큰일 날세라 댕댕이 쫄랑쫄랑 쫓아다니고.
여기 왠지 라면 이런 거 있나?
졸졸 따라다녀. 어떡해.